태블릿 피씨 같은 경우에는 구입을 하실 때 무조건 자급제, 자급제 유심 들어간 걸 꼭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데이터 나눠쓰기 개통을 하면은 번호를 하나 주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해도 전화가 와서 전화를 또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공짜로 전화를 하나 뭐 쓸 수 있기 때문에 음, 이것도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아들이 팔만 오천 원짜리 요금제를 써요. 팔만 오천 원짜리 요금을 쓰는데 거기에 이십오 퍼센트 이만 천이백오십 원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투게더, 투게더 가족 할인 이만 원 정도 할인을 해줘요. 그리고 또 프리미엄 요금제 하-, 약정, 약정 이십사 개월 약정이 오천이백오십 원인가 할인하고, 그리고 또, 어, 청소년, 청소년 높은 요금제를 쓰면은 청소년은 또 만 원을 할인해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총 얼마가 할인을 받냐면은 할인을 받아요. 안녕하세요, 만능아돌빠입니다. 자, 이번에 제가 태블릿 피씨 에스 세븐 하나를 구입을 하면서 이제 데이터 나눠쓰기를 한 번 더 영상을 업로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지금부터는 엘지 유플러스 기준입니다. 엘지 유플러스 상담원하고 한 삼십 분 정도 통화를 하고, 그리고 요 에스 세븐을 데이터 나눠쓰기를 한 공짜로, 공짜로 한 삼십 기가를, 어, 한 달에 나눠쓰기를 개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요 보시는 것처럼 엘지 와이파이 기계 라우터랑, 그리고 예전에 제가 화웨이 라우터 그 한번 업로드 한 적이 있어요. 그 이 라우터나 와이파이 기계 개통을 하시려면은 요 상단에 보시면은 보고 개통을 하시면 되고, 지금 같은 경우는 나눠쓰기 좀 가격 변동도 있고, 그리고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탭을 세 대를 돌리고 있어요. 세 대를 돌리고 있는데, 어, 다 개통을 다 탭, 다 탭으로 해가지고 다 개통을 했어요. 유심을. 그래서 엘지 와이파이 기계 하나 쓰고, 그리고 라우터, 라우터 화웨이 하나 쓰고, 그리고 탭, 태블릿 피씨, 태블릿 피씨 한 대 이렇게 해서 세 대를 돌리고 있는데, 와이프랑 저는 데이터 나눠쓰기가 양쪽으로 오십 기가입니다. 오십 기가고, 지금 자 저희 아들로 개통한 거는 십오 기가 플러스 십오 기가에서 삼십 기가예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한 달에 삼십 기가를 나눠쓰기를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저희 아들이 팔만 오천 원짜리 요금제를 써요. 팔만 오천 원짜리 요금을 쓰는데 거기에 이십오 퍼센트 이만 천이백오십 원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투게더, 투게더 가족 할인 오 인, 오 인을 묶으면은 이만 원 정도 할인을 해줘요. 그리고 또 프리미엄 요금제 하-, 약정, 약정 이십사 개월 약정이 오천이백오십 원인가 할인하고, 그리고 또, 어, 청소년, 청소년 높은 요금제를 쓰면은 청소년은 또 만 원을 할인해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총 얼마가 할인을 받냐면은 오만 육천오백 원을 할인을 받아요. 팔만 오천 원짜리 요금제를. 그러면 저희 아들이 팔만 오천 원짜리 요금제를 썼을 경우 한 달에 얼마 나오냐? 이만 팔천오백 원 정도 나옵니다. 정말 싸게 나오죠. 왜?
태블릿 피씨까지 삼십 기가를 쓰는데 이만 팔천오백 원이에요. 근데 저희들 둘째가 요금제가 애들 요금제로 해서, 그리고 무-, 뭐죠? 자녀지킴, 자녀지킴까지 해서 한 만 육천 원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쿠폰, 지엑스 쿠폰 이천 원짜리 하나 주는데 이것저것 따지면 만 사천 원 정도 나옵니다. 근데 만 원을 투자를 해가지고, 어, 데이터 나눠쓰기 어디 가서 다 쓸 수 있으니까 이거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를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자녀가 많이 있고 그러신 분들은 이게 좀 맞을 수가 있는데, 자녀가 하나 있고 그런 분들은 안 좋을 수 있는데, 그리고 데이터는 나눠쓰기는 엘티이 같은 경우는 무조건 공짜입니다. 유심 받는 거는 구천구백 원인가 나오는데 옛날에는 브이알피 같은 경우에는 안 받았는데 이번에는 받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데이터 나눠쓰기 엘티이 같은 경우에는 육만 오천 원부터 있더라고요. 십 기가 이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, 어, 육만 오천 원? 육만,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그것도 데이터 나눠쓰기도 비슷한데 파이브지가 요금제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지금 같은 경우 옛날에는 엘티이가 요금제가 더 쌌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파이브지 요금제가 더 약간은 저렴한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자녀가 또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태블릿 피씨 이렇게 개통을 해서 한번, 어, 저렴하게 한번, 음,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개통은 유플러스 본사 일육사사에 칠천구 이렇게 전화를 해서 유심을 개통을 하고, 그리고 상담을 좀 받아보세요. 엄청 친절히 잘해줍니다. 그리고 유심을 이렇게 하루 만에 옵니다. 하루 만에 오기 때문에 저처럼 태블릿 피씨를, 어, 따로 개통을 하지 마시고, 어, 핸드폰, 본인 핸드폰을 요금제를 좀 높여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다. 이렇게 영상을 한번 업로드 해봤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제가요, 이디띠뚜 코리아, 어, 예전에 배터리, 배터리랑 그리고 주행등 교체했잖아요. 블랙박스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봐요.